첫 번째에서 클릭하면 주인분 바로 내가 원하는 선수 바로 이겁니다, 주인분. 잠깐만, 얘는 누구지? 17억? 팔려. 야, 팔려. 그래 팔려, 여러분들. 17억. 팔려. 아, 기도 아니야. 이거 팔려. 잘 팔려. 거래 활발해. 가자. Let's go, 주인분. 축구가 좋은데? 잠깐만. 브라질이면 누구지? 아! 팔려. 잠깐만. 기독이라 지금 채팅창이 좀 올라왔는데 팔려. 맞죠? 아, 근데 너무 아쉽다. 이 11억이면 좀 아쉽지 않나, 근데? TC 탑 200에서 형님 제가 프랑스 소세지를 뽑아드릴게요. 프랑스 소세지. Let's go! 축가 프랑스 소세지 아닌데? 잠깐만. 키엘리 얼마죠, 여러분들? 키엘리 비싸지 않나? 아, 형님, 이게 아니, 근데 형님, 솔직히 키엘리니가 좋아요. 솔직히 제가, 이 미넨 쌤백에 필요한 선수예요. 보아텡보다 좋아요. 진짜 레전드. 왜냐면 킴게임 깨우고 가야 돼요, 형님 원래. 아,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아. 봐봐, 까보이지 말고 까자. 이러다가 8번 8억이 어떻게 뜨냐, 여러분들, 진짜. 아니, 8억이 떠, 여러분들? 거짓말 치고 있어, 여러분들. 8억이 어떻게 떠, 여러분들? 짝! 살짝 누르면 무조건 이 선수 나와요, 여러분들. 축구화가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독일의 겐도안 얼마죠, 여러분들? 진짜 어떻게 8억이 뜨냐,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어떻게 8억이 떠, 여러분들, 이거? 야, 이 정도면 음성인식 아니냐, 진짜? 이 정도면 진짜 박정문 시장이 나랑 음성인식 한 거야. 아니, 이거 너무한 거야, 진짜 이거? 어? 야, 이거 진짜 무조건 더 제발, 제발. 8카를 눌렀다가 다시 TC를 눌렀다가 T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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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C 입력해. TC 입력하고 그다음 발락 엔터 클릭 됐어. 마빡으로 발락 헤딩. 야, 아! 아! 가자! 축구화가 발락 안 돼, 주분? 어? PC가 얼마지?
19, 19, 제발! 제발 19억! 피체크! 이거는 이제 평타 이상. 오, 나이스, 나이스. 약간 솔로몬의 기적, 그거 아니, 근데 지금, 근데 이게 지금 새벽이라 그렇지. 이거 지금 지금 새벽 2시 17분 1을 넘어가는 월요일이라 지금 그래요. 지금 내일 저 점심 되면 달라, 지금. 달라요, 달라요, 지금. 이거 지금 새벽 2시 17분이라 그래요, 여러분들. 맞잖아, 솔직히. 내일 점심 되면 팔려, 여러분들. 그나마 다행이야, 진짜, 여러분들. 근데 맞잖아, 솔직히. 빈도 한 번 괜찮아. 붓! 붓! 축구하는 진우가 아닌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아니, 형님이 왜 여기서 나오지? 어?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왜 또 이게? 자, 주에프 TC금카에서 어? 축구가 잠깐만 너무 안 좋은데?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잠깐만, 주임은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주임은 10억인데? 잠깐만, 살았어. 나 순간, 야, 6억짜리 뜨는 줄 알았네. 아, 주임은 15억 평이다, 평이다. 아, 나 순간 6억짜리 또 뜨는 줄 알아가지고 약간 캠 도망갈려 했는데. 지금 16억 상한가 팔려, 지금. 어? 어? 축구화가 잠깐만 좀 안, 아스필리쿠에타 얼마지, 여러분들? 잠깐만. 아니, 아스필리쿠에타 얼마야, 여러분들? 32억, 32억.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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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래서 TC를 하는 거구나. 약간 이런 대박 라인. 약간 중대박. 완전 대박은 아니고 약간 중대박. 중간에서 대박. 어때, 집은? 32억. 팔리지? 아, 잘 팔리네. 약간 중간 대박. 이거 지금 안 팔지 말고 지금 약간 40억 정도 올라가네, 보니까. 키퍼 라인. 쿠르투아? 어? 잠깐 누구지? 고딘! 야, 왜 이렇게 싸졌어, 얘? 이거 원래 30억이었는데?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싸, 이거? 지금 근데 10억이 한데, 그래도. 이거 내가 처음 뽑았을 때 30억이었는데, 이거? 야, 채 팔지 마세요, 지금 이거. 아니, 이거 지금 이거 저, 원래 옛날에 뽑아서 30억이었는데, 이거? 다시 올라, 지금. 잘 떴어, 지금 이거. 그러니까 완전 잘 뜬 거 아니야, 지금. 이거 7가 배우 때 떨어진 거고, 지금. 7가 배우로 내려와서, 지금.
H0412님 한 개 아직자.
지금이다! 제발! 축구화가 나쁘지 않은데? 긴팔? 모라타네, 모라타. 야, 모라타 얼마야, 여러분들?
채장? 아니 근데 약간 형님 첼시면 잠깐만. 잠깐만 형님, 저 첼시니까 솔직히 토레스보다 좋아요 형님, 솔직히 진짜. 급여 15. 아니 진짜. Let's go! 제발 가자! 축구하면 일단 호날두가 아닌데 잠깐만 큰일났다 이거 진짜. 아 피시크 형님. 아 이거 똑같은 거 10억인데 이거. 아 아니 19억인데 이거 형님 잠깐만 형님 17억 이거 잘 뜨긴 했거든요 형님. 그래도 평타 이상. 근데 아 좀 아쉬운데 이거 팔립니다 형님. 19억. 이거 팔려 형님. 지금 왜냐면 이거 지금 새벽이라서 그렇지 이거 내일 낮에 되면 팔려 형님. 새벽에 거래량 이랬던 거지 형님. 이거 지금 새벽에 팔려 형님. 아니 형님 웃으지 이게 팔립니다. 이거 강하면 안 돼요 형님. 이거 팔려요 형님 이거는. 제가 원하는 선수 이 선수. 아니 플로렌츠면 왼쪽 풀백이, 아 잠깐만 형님, 저 오른쪽 풀백인데 이거 원래 내가 원하는 맨디인데, 아니 저 플로렌츠 형님? 아 형님 국가 이거 형님 이거 일바 잡으시면 연락 주세요 형님. 제가 사드릴게요 형님. 잠깐만요. 아 아니 형님 이거 일바 잡으시면 형님 제가 사드릴게요 형님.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